네, 영축산 정상입니다. 아, 대전 충청 쪽에 구십, 십일월 초까지 많은 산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는 울산 영남 알프스도 아, 전경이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은 영축산 정상에서 용기를 내어서 사람 많은 데서 사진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 통도사 방향, 지금 보이는 방향 쪽에서 올라왔고, 에, 에, 영축산 정상석에서 아, 지금 보는 곳이 영남 알프스 트레일 로드, 유명한 신불재, 신불고개, 신불산, 아마 저기 어디 신불산 돌탑이 어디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돌탑인 것 같습니다. 아, 그 내려가면은 더 전진하면은 아, 간을재, 간을산장, 아, 영남 알프스 아, 울트라 트레일 로드를 여기 어디서 많이 했습니다. 예, 신불재 좌측, 제가 보는 건 좌측 고개를 내려가면 아, 배내고개, 아, 아마 배내고개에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면은 저기가 재약산, 천성산, 아, 예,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 하우스가 보이네요, 천성산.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이지 않는 아, 저 신불산 너머 가지산 이렇게 있겠죠. 제가 언젠가 예, 영남 알프스 환종주 예, 일 차 목표 삼십사 킬로미터 무박 도전하고자 훈련 중에 있습니다. 이상 영축산 십일월 이십사일 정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상 가기 전에.